안녕하세요. 서진건설기계 지대부장입니다. 네, 오늘은 경기도 이천에 방문하여 E W 일사오 워터펌프를 교체하러 왔습니다. 우차. 이게 신품 워터펌프고요. 자, 이제 부품 고장나는 거를 빼기 위해 어느 정도 마무리 작업이 되었습니다. 예, 벨트를 걷어내고 여기 워터펌프의 모습이 보이시죠? 음, 완전 이제 신품 워터펌프로 교환을 진행토록 해보겠습니다. 어, 워터펌프의 풀리 이 부분이 지금 베어링이, 예, 여기 손상이 돼서 유격이 생기면서, 예, 물이, 예, 누유되, 누수되는 현상으로, 예, 수리를 하러 왔습니다. 네, 요렇게 워터펌프, 예, 고품을 탈거를 하였고요. 예, 베어링이 다 손상이 되어버렸어요. 교환 작업을 진행토록 해보겠습니다. 네, 워터펌프 교환을 마치고 조립을 완료하였습니다. 네, 이제 냉각수를 붓고 시동을 걸어서, 네, 누유 확인하고 누수 확인하고 그렇게 마무리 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시동 거세요. 네, 이거 경기도 이천에 방문하여, 네, 워터펌프 교환을, 네, 순조롭게 마무리하였습니다. E W 일사오비 워터펌프 한 번씩 잘 나가죠. 네, 요 형식 되면은, 어, 저의 주업은 중고 굴삭기 매매입니다. 어, 수리가 아닌 중고 굴삭기 매매니까요. 중고 굴삭기 사고 팔고는 언제든지 지대현 부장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곳 경기도 이천에 와서, 어, 수리 완료하고 또 이천에, 어, 장비 한 대 매매 판매하시고자 하셔가지고 그거 들렸다가 그렇게 복귀할 예정입니다. 뭐 시간적 여유가 되면은 디엑스 오십오 어, 매입하는 그런 과정도 촬영을 해볼 테니까요. 네, 중고굴삭기는 지대현 부장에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